운동 좀 한다는 그대여, 도전하라!
동네 고수들의 숨막히는 한판 대결!
생활체육 왕중왕!
왕중왕!
생활체육을 사랑하는 남자, 저는 조영구입니다.
네, 생활체육에 푹 빠져 사는 여자 황현주입니다.
아, 정말 올여름 너무너무 더웠어요. 이 더위가 언제 가나 했는데 드디어 기분 좋은 가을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정말 완연한 가을 날씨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운동하기에도 더없이 좋은 날씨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니 어디서 타는 냄새가 안 나요? 응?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어요? 아, 이 냄새, 생활체육을 사랑해서 불타는 내 마음 타는 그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여기가 아직도 조금 뜨거웠던 건가요? <laughs>
<laughs> 예, 제가 더위를 좀 많이 먹어서 그렇습니다. 예.
네.
아, 자, 오늘 우리가 찾은 이곳은 어디입니까?
네, 이곳은요. 탁구에 대한 열정으로 후끈 달아오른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이 선수들 표정을 보니까요.
네.
이 열정만큼이나 실력도 정말 어마무시할 것 같은 기대감이 넘쳐나는데요.
네, 맞습니다. 생활체육 왕중왕, 오늘은 고양시 탁구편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할 텐데, 과연 선수들은 어떤 선수들이 나올지 16명의 선수단들을 큰 박수로 만나봅니다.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차렷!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경례! 자, 먼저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민광팀 주장 누구십니까?
네, 제가 되겠습니다.
네, 각오 한마디 먼저 들어볼까요?
오늘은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어떻게 하든지 우승을 목표로, 그러나 매너는 확실히 지키는 한판이 되겠습니다.
오, 매너는 확실히 지킨다.
네.
기대되는데요. 그러면 9호. 자, 준비됐나요?
구호. 자, 준비됐죠? 자, 살아있는 드라이브! 강력한 스매싱! 게임은 치열하게! 매너는 깔끔하게! 민강, 민강, 예!
잠깐만, 저 감독님 잠깐 잠깐 저 보세요.
손에 뭘 쓰신 거죠?
아이, 저 보세요. 괜찮아.
컨닝 페이퍼가 있어.
아이, 저 보세요. 요걸 뭘 짧은 걸 못 외워가지고 이거를 또 외워가지고
그래도 방송이니까 실수하면 어떡해요. 잘 안 싫어.
그 짧은 걸 그 못 외워가지고. 자, 탄현팀 주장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목 생활체육 왕중왕 부제 그들은 들러리였다. 우승하러 왔습니다. 제가 승리! 승리! 화이팅!
아니, 탄현팀, 그들은 들러리였다고 했는데 들러리가 가장 만만한 들러리가 누굽니까?
답니다.
그만큼 자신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탄현팀 오늘 우승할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뭘 잘하는데요?
한방 탁구요.
한방 탁구 뭐예요? 아, 한약 먹으면서 하는 거?
그냥 때립니다.
때리면서 그냥 하나 둘 셋. 아니 진짜. <laughs> 보니까 실력이 제일 형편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승이 정말 자신 있습니까?
자신 없습니다.
아니 왜 자신이 없다래요?
아, 질 것 같습니다.
진짜? 아니 지금 분위기 좋은데 왜 여기서 분위기를 망쳐놓으세요?
이 긴장 상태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딱 약간의 슬럼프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요? 예. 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좀 많이 나오셨어요. 자, 우리 고향팀 주장 누굽니까? 자, 가고 시작.
고향 탁구의 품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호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고탁 고탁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잠깐만, 잠깐만. 그 짧은 걸 하나 이렇게 딱딱 못 맞춰요? 다시 뭐예요? 그러니까 뭐 저기 뭐였죠?
네. 고탁 고탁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화이팅인데
그걸 까먹었어요?
저 안 까먹었습니다.
누가 까먹었어요?
우리 언니.
아,
나 탓이야. 아, 내가 나이 먹었다고 나한테 별말 안 되지.
잘 봐. 다시 볼게요. 보자. 다시 보자. 자, 시작.
시작. 고탁 고탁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화이팅!
야, 우리 문현자 누님께서 안 틀리려고 아주 김경호 입을 보고 하네. 입을 보고. 탁구한 지 몇 년 됐어요?
아, 9년 됐어요.
9년. 오, 실력이 어느 정도예요?
아, 좀 중간 중간.
중간쯤. 근데 어떻게 선수로 나오게 됐어요?
네?
어떻게 선수로 나오게 됐어요?
아,
이뻐서요? 예, 잘못 나왔습니다. <laughs> 예, 잘못. 김승구 학생은 몇 학년이에요?
고등학교 1학년이요.
고등학교 1학년인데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
아빠 따라서 나오게 됐어요.
아빠가 누구예요?
여기.
아, 아빠 때문에 나왔군요. 근데 어떻게 아드님을 데리고 나올 생각을 했어요?
아들이랑 한 번도 탁구를 친 적이 없어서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건 두 분이 알아서 치지 왜 대회까지 나왔어요?
<laughs> 아, 이거 방송이 처음이라 방송도 한번 할 겸.
우리 아들 자랑, 탁구 자랑.
저희 아들은 처음에 이렇게 살이 많이 쪘었어요. 근데 탁구를 통해서 한 2, 3개월 만에 한 5, 6kg 정도를 뺐습니다.
예, 탁구 자랑했더니 살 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빠 탁구 자랑. 부자 사이가 많이 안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별로 자랑할 게 없네요.
자, 우리 한강산 팀. 자, 가고.
탁구장의 명예를 걸고 최선을 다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응원 시작.
한타.
저 형님 왜 쓸데없는 거 가지고 진짜 그냥 쉬운 거 가지고 이렇게 어려운 걸 해가지고 연습을 제대로 했어요?
제대로 했는데 제가 까먹었습니다.
누가 문제예요, 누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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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끊어.
컷은 우리가 알아서 해요. 다시 응원 시작.
탁! 화이팅!
잠깐만. 화이팅을 옆에 바짝 붙어서 이렇게 해야지 떨어지면 어떡해요. 다시 한번 멋있게. 자, 시작.
탁!
알겠습니다. 아, 자, 우리 한강선 팀이라고 왜 이름을 지은 거예요?
네, 관장님 성함이 한광선이십니다.
관장님 어디 계세요?
관장님?
관장님 어디 계세요? 아, 저분이 어떤 분인데요?
아, 국가대표까지 하신 유능한 저희 관장님이십니다.
오, 한강선 관장님 일로 와보세요. 국가대표. 와, 김기택 우리 감독님, 한강선 선수 아세요?
아, 그럼요. 잘 알죠.
잘 알아요? 오, 어떤 분이에요, 이분이?
네, 어떤 선수인가요?
제가 그 삼성 코치 감독할 때 그 한국 마사회 현정화 감독 밑에 있었던 아주 훌륭한 국가대표 출신입니다.
이야, 이 훌륭한 선생님 제자들이 나왔으니까 오늘 가장 강력한 팀이겠네요?
네. 관장님은 강력한데 선수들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선수들을 어떻게 선발했습니까?
일단 미모로?
미모요?
우리 저기 상태가 안 좋으신데요. <laughs> 우리 한강선 우리 단장님 감독님의 과연 우리 수제자들 어떨지 잠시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16명의 선수들을 만나봤는데, 자, 오늘 경기 방식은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네, 탁구 경기 규칙은요, 국내 경기 규칙과 동일한데요. 4강 경기는 11점제, 3판 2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단 4강 경기의 경우 모든 선수들이 모두 경기를 한 번씩 해볼 수 있도록 2대 0으로 끝날지라도 마지막 경기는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수려한 말솜씨만큼이나 이 훈훈한 외모로 사랑받는 분이 계시죠. 네. 누군지 아시나요?
있죠. 아, 정말 우리 정말 생활체육 왕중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신사 중에 신사, 탁구계의 송중기.
네.
너무 많이 갔나?
<laughs>
<laughs> 너무 많이 갔네. 너무 많이 갔어.
많이 갔다.
탁구계의 신사 중에 신사 김기택 감독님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김기택. 자, 감독님, 리우올림픽 때 우리 탁구가 메달을 딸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 쉽게 못 땄어요.
그러니까요.
예.
뭐 이제 우리 국민들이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아슬아슬하게 못 땄어요.
네.
그렇죠. 너무 아쉬웠어요.
너무 아쉬웠죠.
그래도 정영식 선수가, 아, 우리 정말 정영식 선수 아버지가 또 우리 방송에 나왔는데 더 관심 있게 봤는데 정말 열심히 잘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하여튼 뭐 그 당시에 우리 국민들 밤잠을 설쳐가면서 응원도 했었는데 정말 안타깝게 안타깝게 메달은 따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활체육 왕중왕을 통해서 또 탁구가 더 발전한다면 바로 우리 일본 올림픽에서, 동경올림픽에선 탁구계에 분명 메달이 나올 거 같아서
아마 그렇게 모든 분들이 아마 그렇게 꿈꾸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분명 땁니다. 우리 생활체육 왕중왕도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